단풍나무 사이로 조화롭게 뻗은 자작나무와 작은 개울, 습지 식물이 마치 숲속을 거니는 듯합니다. 한국형 자연주의 정원의 대가 김봉찬 작가는 원시림을 표현한 이 작품을 통해 팬데믹 이후 더욱 소중해진 자연 본연의 가치를 보여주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이번 정원 전시를 통해서 우리가 원시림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은 어떨까? 이 지구가, 이 자연이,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가 얼마만큼 자연스럽게 풀어지고 편안한 분위기가 만들어지는지가 사실은 이번 그 주제인 것 같아요.
전국 공모를 통해 선정된 정원 작가들의 수준 높은 작품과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정원을 한 곳에서 감상할 수 있는 이곳은 제십 회 경기정원문화박람회가 열리는 오산 맑음터공원입니다. 눈길 닿는 곳마다 본연의 아름다움을 뽐내는 꽃과 풀. 그 한가운데서 청년들은 꽃 같은 청춘의 한 페이지를 남기고 인생의 희로애락을 함께한 부부는 작품 안에서 걷고 또 쉬어가며 작가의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와서 보니까 상당히 좀 규모도 있고 어, 정원 작가분들이 꾸며놓으신 그런 공간들이 되게 유익한 것 같아서 와서 좀 많이 즐기고 있고 공부도 하고 여기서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와서 어, 좋은 추억 쌓고 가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쉬어가면서 있잖아, 꽃 구경도 하고 정원 구경도 하고 니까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식물의 힘이란 주제로 사 년 만에 오산시에서 개최되는 경기정원문화박람회. 칠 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작가의 해설을 담은 정원 전시를 비롯해 식물을 주제로 한 컨퍼런스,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과 체험 부스가 운영됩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면서 식물의 힘 그리고 정원의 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위안과 행복감을 주는지 정말 절실하게 깨닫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정원 문화 박람회는 식물의 힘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정원 작품과 그리고 다양한 행사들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오셔서 다양하고 품격 높은 정원도 감상하시고요. 그리고 다양한 식물들, 아름다운 꽃들을 구경하시면서 마음의 위안과 그리고 행복감을 누리셨으면.
특히 이번 정원문화박람회에서는 오산시 곳곳에 시민 참여형 마을 정원을 비롯해 매스컴과 책으로도 소개된 바 있는 들꽃 정원인 아내의 정원을 감상할 수 있는 투어버스도 운영됩니다. 작은 풀과 이끼마저도 주인공인 아름다운 정원과 체험활동을 통해 식물의 힘과 정원의 가치를 공유할 수 있는 시간. 제십 회 경기정원문화박람회는 오는 십 일까지 사 일간 계속됩니다. 오에스티비 양하나입니다.